밴쿠버의 눈이 옵니다. 내일부터는 날씨가 좀 추워진다고 하는데 지금 캘거리 같은 경우는 막 영하 30도까지 된다고 하는데 지금 밴쿠버는 이제 밤에는 조금 영하로 떨어지고요. 오늘 밤 같은 경우 뭐 영하 3도, 2도 이렇게 떨어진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수요일, 목요일 2, 3일 후에는 뭐 영하 10도까지 밤에 내려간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밴쿠버는 해만 나면 그렇게 밖에 춥지 않기 때문에 낮에는 뭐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아요.
이렇게 날씨가 꾸물꾸물하고 쓸쓸한 날, 눈이 부실부실 오는 날은 김치찌개가 땡기는 날이죠. 이렇게 날씨가 준비된 날은 대충 끓여도 맛있어요. 제가 김치찌개를 기가차게 맛있게 하는 방법, 간단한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해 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이 김치 며칠 전에 담아놓은 거라 일단 김치가 맛있으면 김치찌개는 그냥 물만 붓고 끓여도 맛있잖아요. 김치 다음으로 중요한 게 그 다음에 돼지고기가 맛있으면 돼요. 이거 돼지 등심 부분인데 이게 뼈가 좀 있는 그 스테이크 부분이거든요. 이거 세일해서 싸게 샀는데 맛이 좋았어요. 그 다음부터 뭐 구체적인 내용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기 때문에 자세하게 뭐 찍지는 않았어요. 그냥 빨리 끓여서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돼지고기를 보시면 이렇게 아시겠지만 그냥 숭숭 썰었어요. 뭐 이렇게 조그맣게 안 하고 입에 가득 넣고 그 김치하고 같이 이렇게 씹어 먹고 싶어가지고 성큼성큼 썰어가지고 맛술 조금 넣고 마늘, 생강, 고추장 한 스푼 넣고서는 먼저 냄비에다가 달달 볶았어요. 그 위에 김치 이렇게 썰어서 넣고서는 그 뚜껑 덮어놓고서는 계속 좀 오래 끓여줘야 김치가 말랑말랑하고 맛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충분히 끓어져서 고기하고 김치가 흐늘흐늘해질 때쯤에 이거 할로피뇨 제가 좋아하는 거 약간 매콤하게 먹는 게 좋아서 제가 하나 이렇게 위에 썰어 넣었어요. 요거 멕시코 고추인데 향도 좋고 돼지고기 냄새도 없애고 좀 탁 쏘는 매운맛이 있거든요. 하바네로 고추 2개 이렇게 넣었어요. 자, 이렇게 준비해 놓고 두 그릇이나 먹었습니다.